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TV.
5%는 의사가 고치고 95%는 내 몸이 고친다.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CHAPTER 5. 건강이 팔자를 바꾼다. 내 몸 살리는데 며칠 걸릴까? 우리 몸은 스스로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묵은 세포를 죽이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일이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몸속 세포는 자살하고 태어나는 일을 반복한다. 60에서 100조 개에 달하는 세포가 새 것으로 교체되는 데에는 연령과 신체 기관에 따라 하루에서 2년까지 걸린다. 참고로 적혈구는 넉 달 정도 필요하다. 이 기간 동안 적극적으로 인체 정화에 들어가면 이전의 낡은 몸을 버리고 새로운 몸으로 태어날 수 있다. 고혈압, 아토피 등 만성질환일 경우 넉 달이 지나면 대부분 치유될 수 있다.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당뇨, 심장병, 암 등 난치병으로 분류된 질환은 1에서 2년 정도 여유를 갖고 치유에 임해야 할 것이다. 병든 몸이 건강한 몸으로, 뚱뚱한 몸이 날씬한 몸으로, 늘어진 몸이 탱탱한 몸으로 바뀌는데 단 넉 달만 소요된다니 인체의 자가치유력이란 신비하기 그지없다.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남은 평생을 건강하게 살기 위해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극히 짧은 기간이다. 누구라도 평생의 건강을 준다고 하면 넉 달 정도는 얼마든 희생하겠다고 나서지 않겠는가. 인체 정화의 기본은 비우기와 채우기다. 비우기의 출발은 단식이다. 단식은 인체를 잠재우는 원리와 비슷하다. 일부러 일거리를 주지 않는 것이다. 인체의 가장 큰 노동인 소화를 쉬게 하면 그때부터 자가치유력이 효과적으로 발휘되기 시작한다. 이 기간 동안 인체는 노폐물을 쓸어내고 다친 부위를 치유하며 건강한 세포를 만드는 일에 전념할 수 있다. 또한 일정 기간 음식을 섭취하지 않게 되면 인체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태워 에너지를 얻게 된다. 단식을 메스가 필요 없는 수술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 소화의 극점에서 병든 세포, 죽은 세포, 염증, 혹, 종양, 고름, 게실 등을 분해하기 때문이다. 가장 짧은 단기 인체 정화의 경우 2에서 6일가량 소요되는데 이 기간 동안만 단식을 해도 뇌파가 안정되어 불면증과 스트레스성 피부병 등이 사라진다. 중기 인체 정화의 경우 7에서 20일이 소요된다. 이 기간이면 혈압이 떨어지고 아토피가 사라지는 등 인체가 만성질환에서 회복되기 시작한다. 혈액이 정화되는 기간이기 때문이다. 장기 인체 정화는 3주에서부터 길게는 넉 달까지 걸린다.
혈액 정화의 세포에 쌓인 독소까지 사라지는 기간이다. 세포에 누적되어 있던 중성지방, 프라크, 진균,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 온갖 쓰레기가 몸 밖으로 배출된다. 인체 정화가 끝났다고 해서 이전의 무절제한 생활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몸이 회복되는 데는 넉 달이 걸리지만 망가지는 데는 한 달이 안 걸릴 수도 있다. 인체 정화가 끝나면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먹되 일반 쌀죽보다는 현미죽이 좋다. 현미의 경우 인체 정화 기간 동안 섭취하지 못했던 일부 영양소와 미네랄 등을 보충할 수 있다. 야채는 꼭꼭 씹어 생으로 먹되 위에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의 소량으로 만족해야 한다. 그렇게 며칠만 하면 보통의 식사로 돌아가도 무방하다. 이때부터는 화학 첨가물이 함유된 일체의 가공식품, 영양소를 깎아낸 정제식품을 피해야 한다. 잘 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채우는 것도 중요하다. 과일은 껍질째, 야채는 뿌리째 먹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과식을 삼가며 약물은 가급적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